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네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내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오늘 주신 말씀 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나쁘다고? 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에게 이 모세와 아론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씀을 따르지 않았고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종, 독종, 우박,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그때뿐이고 마음이 다시 강팍하여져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고요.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애굽의 피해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죽은 사람도 많았을 것이고요. 그러나 바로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피해를 보고도 미련하리만큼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 불순종하는 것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보면서 제가 모세와 아론이라기보다는 바로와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다시 바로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다시금 불순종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바로의 고집스러운 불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심판을 내 후손들에게 가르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이처럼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때로는 고난을 주셔서 표징을 삼으실 때 혹시 바로처럼 고집을 피우고 있는 건 아닌지 성경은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박의 재앙 이후에 하나님은 다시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 보내시는데요. 바로에게 어느 때까지 겸손하지 않고 교만할 것이냐고 꾸짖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어 하나님을 섬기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 보내지 않으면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를 보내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이번 메뚜기 재앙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메뚜기가 세상을 덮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나마 하나님이 앞서 보내신 우박의 재앙 끝에 남은 것들을 메뚜기가 싹쓸이하고 모든 것을 정리할 것이라는 말씀이죠. 이제 너희가 어느 하나 먹을 것 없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자 이제는 바로의 신하들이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자고 이야기합니다. 신과 같은 존재 바로. 그래서 그동안 두려워서 말할 수 없었던 신하들도 이제는 정말 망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더 이상 피할 것이 없어서 이제 바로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결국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다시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남녀노소와 이제 우양을 데리고 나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로는 아니 너희들은 어린이들을 보내는 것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쁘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가서 제사만 지내고 다시 돌아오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입니다. 아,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이기에 제사를 드리러 거기까지 가겠다는 거야. 아니, 왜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거기서 고생을 시키려고 그러는 거냐고. 여기는 먹을 것이 있고 너희들의 가정이 풍족히 누릴 것이 있잖아. 아니, 그거 안 좋아. 가면 개고생만 해. 그것 때문에 여기 있는 것들 다 버리고 갈 거야? 그렇게 아이들을 고생시킬 거야? 그러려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는 것이 좋지 않아. 나쁘다고. 알았으니까 내가 제사할 양과 소를 줄 테니까 남자들만 가서 제사 지내고 와. 너희도 그거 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거 너희한테 더 좋아. 그게 너희한테 더 좋으니까 그렇게 해. 그만하고 작작하고.
여기 있는 이 좋은 것들을 두고 떠나는 게 뭐가 좋냐며 그런 고생을 할 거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오히려 나쁘다고 바로는 그들이 누리는 삶의 안락함을 담보로 타협안을 내놓으며 설득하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런 설득은요, 아니 이런 유혹은 아주 힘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누리는 세상과 이 세상의 안락과 쾌락을 맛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뻐서 버리고 두고 떠나기에는 어렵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사단은 지금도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를 세상의 것들로 유혹하고 있습니다. 바로 역시 여러분 그토록 두들겨 맞으면서도 이스라엘을 향한 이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노예로 삼아 유익을 누리고 싶었기 때문 아닙니까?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러한 세상의 안락함과 쾌락, 그것을 통한 만족을 위해서 타협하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그것을 더 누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다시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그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바로는 또다시 불순종할 건데 그래서 결국 메뚜기 재앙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때 이 일의 과정과 결과를 통해서 후손들에게 가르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스라엘 영적인 후손을 삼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세상과 세상의 유혹과 그것이 주는 기쁨이 아무리 커도 그것은 헛된 것이며 단지 지금 느끼는 쾌락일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결과가 얼마나 비참하고 심판한 결과인지를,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는 메뚜기 재앙을 당하면서 결국 고통을 당하게 되고 그때 가서야 또한 후회합니다. 그러니 이러한 미련한 인생들을 보면서 그러한 삶을 살지 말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기서 그치고 돌이키는 지혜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이런 것들로 우리를 유혹할 것이니 세상이 주는 달콤함으로 인해서 더 이상 끌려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하나님의 심판, 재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나가는 그 멸망하는 삶이기에 그 마지막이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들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 어떤 유혹이 있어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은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쫓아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끝입니다. 그러면 재앙입니다. 마태복음 4장 3절 말씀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말씀으로 살 것이라. 오늘 주시는 말씀을 튕겨내지 마십시오. 쫓아내지 마십시오. 말씀이 여러분을 새롭게 합니다. 오늘 주시는 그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듣기 어렵고 재앙의 말씀이 듣기 어렵고 불편하더라도 그 말씀 가운데 거하십시오. 지금 거기로부터 다시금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을 이길 힘을 줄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을 지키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겁니다. 오늘도 주시는 그 말씀을 품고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죄악 가운데 돌이키시고 사단의 유혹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